자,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심연의 검제님입니다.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. 이 차 초월 레벨 영 점 사사에 패법, 영약, 실업까지만 하고 에이치피가 천이십칠만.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. 레전드 일 기준으로 육십육 렙이네요. 삼백오십억. 자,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상태창이에요. 기억무기 노강 쓰리업에 멸망정령석 노강 투업에다가 오 종말 세트에 교단 탐욕 세트에 스로트참 풀강 투업에 멀린토템 풀강에다가 인형눈물 일 강에 드라이고 플라메 시계네요. 일단 이 무기는 임시용인 거 알죠? 나중에 바꿀 때는 최종용으로 음, 바꾸시면 되겠다. 최종용 바꾸기 전까지는 어, 안 건드리셔도 될 듯. 정령석도 최종용으로 바꾸는 거 아니면 굳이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잘 맞춰놨고, 그 다음에 방어구 같은 경우는 모자는 타협 받나 보네요. 음, 근데 명중 더 인챈트 안 하는 거는 명중이 넘쳐나니까 음, 인정 인정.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타협 받나 보다. 하의도 음, 이것도 타협 받나 보다. 장갑은 이것도 그러면 타협 보겠다. 이 정도 수치라면 타협 보겠지. 근데 신발은 바꾸셔야겠네요. 네, 신발만 바꾸시면 될 것 같고, 스킬랩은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것 같다. 그 다음에 액세서리 볼까? 타투 투업, 안경 투업에다가 스타킹 투업에다가 탐욕 쪽은 어 임시용에 음 이거는 임시용 쪽으로 가지. 이것도 엔간하면 임시용 쪽으로 들어가지. 교단은 이대로 갈 건가요 혹시? 이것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. 스타킹은 저대로 할 것 같고 빈디가 고민이라고요? 스타킹을 이렇게 할 거면 빈디도 그냥 킵해. 어. 이거 어정쩡하게 다른 투업으로 바꿔봤자 스펙 상승 크지도 않아. 투업으로 그냥 갈 건가 보네요. 어차피 숙명도 반년도 안 남았겠다. 스펙 상승 뭐 교체봤자 크지도 않겠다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그러면 이제 액세서리는 탐욕만 최종용으로 바꾸는 것만 해주면 되겠다. 아무튼 그거 말고도 참 각성 옷 바꿔야겠네요. 무공속성 이십 기준 잡고 이십보다 낮아도 상관없어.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네. 음. 그 다음 패션 상극길만 일 강에 아풀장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, 특수 손수건 십 강, 도전 펜던트 삼십 강, 상급 길드 수호신회장 오 강, 상급 길드연합회장 사 강에 잔상 풀강, 나침반 풀강 카드 에스에스알 열쇠에다가 매너이티 목걸이 노강 쓰리업, 안드레아 교원 노강 쓰리업, 안샤 스티커 이십오 강 투업에 헤레벨트 풀강 쓰리업에 레피카 브로치 풀강 투업, 양카스 첫번째 데모닉에다가 둘 다 노강에 투업 쓰리업, 무한 두번째 네번째 노강 삼 강에다가 포업 쓰리업, 강인한 킹파르페 이십사 강에다가 엔티배지 이십구 강이네요. 이거 언제 최종용 바뀔지 몰라가지고 그냥 투업 고수치로 강화 때린 거죠? 그런 거라면 인정.
그리고 여거는 왜 고뎀 안 박았냐? 어, 돈 여유될 때 고뎀 박아주시고, 강화 가능한 거는 강화하고 계시죠? 음. 그리고 각성옵은 돌려주고 있겠지? 음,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돌려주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할 거나 아니면 나중에 돈 여유 될 때, 음, 손수건 이십 강이나 삼십 강이나 이런 걸로 바꾸어 보는 거밖에 없겠다. 그리고 열쇠는 최근에 에스에스알 만드셔가지고 인챈트가 이렇게 되는 거죠? 그거라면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gem! 천사gem 세트, 길드gem 세트, 초엘리리즈노, 다크겸용. gem짝은 여기서 더 할 거면 이제 사 번 gem 초엘리리즈노, 오 번 gem 아가슈로 악몽gem으로 바꾸는 거 있겠고, 사 번 gem은 금퍼, 오 번 gem은 최소 최대 데미지, 크리티컬 데미지 쓰리업이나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투업 이걸로 맞추는 거 아시죠? 그거 말고는 이제 관통 뭐 십삼 작, 어, 금퍼 십삼 작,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사 번 gem, 오 번 gem 강화나 아니면 이제 슈퍼 인챈트로 무공이나 고뎀이나 근력이나 뭐 이런 거 지르는 거 있잖아. 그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은데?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요, 어, 지금 교체 우선순위 관련해가지고 높은 게 뭔 줄 알아요? gem 쪽이에요. 왜냐면 전투 쪽이 어느 정도 틀이 잡혔고 여기에서 더 바꾼 다음에 이제 최종용 쪽으로 많이 하시는 거잖아. 특수장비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틀이 잡혔고 이것저것 많이 했고 강화만 하시면 되고 막 그런 식이잖아요. gem은 교체가 남았잖아요. 그러면서 교체 관련해가지고 좀 스펙 상승이 꽤나 되실 거예요. 아, 가성비 관련해서 뭐 높을 만한 것도 딱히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gem 쪽 이제 좀 신경 써주시면 어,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gem 한 다음에는 하고 싶은 거 뭐 하시면 될 텐데 뭐 아마 방어구 우선으로 하고 계실 것 같아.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에다가 근력 재매 하셨고 길드 좋은 것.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도감 끝났고 한 개 남았고 삼십삼 개. 돈 쓰는 타이틀은 내가 아까 말한 그런 것들 다 하시면 하시면 되고, 그거 말고는 다른 것들 다 건드려주고 있죠? 잘하고 있네. 이거 하나 남은 건 화이팅 하시고, 그 다음에 읍적 이십육 랭크는 현재로서는 불가능급으로 너무 힘들어. 그러다 보니까 나중을 노리자. 평판은 잘하고 있고, 룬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, 딜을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있다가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임시용이죠? 근데 어쩔 수가 없다. 나중 가서 바꿔야 돼. 음, 아무래도 이 친구가 통찰이 중요한 직업이고 그래도 최종용으로 못 보는 것도 맞으니까. 그래도 나중 가서 돈 쓸 거 많이 쓴 다음에 한 육백억? 뭐 이런 식으로 모은 다음에 돌려. 그 다음 별자리 사자자리 천원짜리 거의 다 끝나가네? 이거 끝나면 그 다음에 쌍둥이, 그 다음 황소 개살인 거 알죠? 그 다음에 행운 쭉쭉 밀고 퍼센트 가는 거. 그 다음에가 성물. 성물은 싹 다 사 등급 했고 골고루 레벨업 중이시네요. 어, 전용석은 음, 쓸만하게 어느 정도 박아주셨는데요. 이 정도 됐으면 보통은 전용석 건들지 않고 공용석을 건듭니다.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, 요런 애매한 거 이제 바꿔야 된다는 소리지. 천팔백 개 남은 파편으로 이제 이런 거 조합하시면서 더 좋은 걸로 바꾸자. 저기에서 spec up 좀 되겠다. 그 다음에 각인은 잘하고 계시고, 초월 스탯, 어, 초월 일 같은 경우에는 음, 피통은 여유 없다고 판단해서 아직 안 찍은 거겠지?
잘하고 있고, 초월 이 같은 경우는 팔 포인트가 있는 거 아직 투자를 안 하셨네. 그리고 지금 포인트 투자 어디다 하셨냐? 쿨감했다 하셨네요. 이거 쿨감했다가 몰빵하셨잖아. 쿨감 배우는 건 좋습니다. 근데 요런 것들은요, 일 렙 찍을 때마다 필요 포인트가 증가돼요. 그래가지고 요쪽은 적당히 찍으시는 게 좋아. 엔간하면 저는요, 크뎀 최대 데미지를 높이다가 어 이제 이런 쪽을 이렇게 골고루 찍거나 아니면 이 다음으로 우선순위 보시는 거를 어 좀 더 이렇게 찍어주는 쪽을 권장드리는 편이에요. 일단은 이렇게 찍어두겠습니다. 한쪽 몰빵을 하지 마요. 그리고 탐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찍어주셨잖아요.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지. 특히나 님은 이동속도도 괜찮잖아. 그게 뭔 줄 알아요? 요겁니다. 이거는 무공속성 플러스 이, 요거는 퍼센트 일. 투지는 찍는 다음에 최종 크뎀, 최종 최대 데미지부터 하는 게 괜찮습니다. 그래도 일 포인트로 하려면 당연히 이런 거겠지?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 S에 여기는 에이치피 쓰면 됐고, 무엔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도 괜찮네요. <laughs> 여기에서 명중이 많이 온 거구나. 스킬 립 오렙 했다가 버스트 오렙 했다가 네를리셔 사렙 했다가 컷 오렙에 위핑 오렙 했다가 컨퓨전 사렙 했다가 런지 삼 렙 했다가 스매싱 사 렙. 있을 건 다 있으시고, 그리고 세트 효과는 괜찮네. 자, 그 다음에 초월 흑월 기본 베이스, 초행 기본 베이스 괜찮고, 세트 효과 음 여기 체력 때문에 일부러 안 돌리는 거죠? 이거는 좀 생각 좀 해봐야 할 듯. 요즘 피통 챙기시는 분들은 이렇게 체력 높아도 냅둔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이전과 다르게 무조건 돌리라고 못하겠다. 사이암 사이암 관련해가지고는 뭐 각일리 필요하면 띄우고 아님 말고, 세트 효과는 레전드의 최소 최대. 음 님은 닥채만 해야겠다. 게네페 세트 효과 어우 되게 좋다. 여기에서 지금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는 뭐 다 돼 있잖아요. 돌릴 거면 이제 멸망전식으로 어, 좀 원하는 거 위주로 하시면 되겠다. 그 다음 소환수 초신수 스킬, 음 요것만 일단 찍어놨네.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에, 배아는 스킬 안 찍고 오른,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. 어 닥채는 얘 위주가 맞지, 그치. 리치링은 엘획 찍고 있네요. 어, 얘 킵하고 얘 하나봐. 나쁘지 않아. 특성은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에, 유니아 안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, 아리아도 똑같음. 잘하고 계시고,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. 이 친구는 포인트가 넘쳐나는 직업이라서 굳이 안 봐도 될걸요. 너무 넘쳐서 이것까지 찍었잖아. 가리온 검술. 그 다음에 특성 관통 계산 해본 거야? 음 해봤지? 어, 해봤으면 됐어. 그거 말고는 다 잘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. 제가 딱히 바꿔드릴 건 없고요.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꾸신다면 이제 어, 스킬랩 관련해가지고 요건 애매하니까 안 찍은 거 잘하신 거고, 피통 괜찮으면 이거 찍기, 안 괜찮으면 지금처럼 냅두고, 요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각성속도 괜찮아. 이 포인트 기준 삼십 퍼센트 이상, 삼 포인트 기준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. 그거 말고 이제 더 찍을 게 있다면 포인트 더 모아서 이렇게 타겟 찍는 게 있겠죠? 그리고 님 어, 요런 거 돈 여유 될 때 좀 깨줘. 요거는 시간 될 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요런 것도 이제 슬슬 해줄 때가 됐지. 자, 그 다음에 엘리 스킬. 여기는 일단은 돈 여유 없어서 킵이죠. 특별 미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, 일단은 돈 없으면 킵해. 다른 게 우선인 거 맞잖아. 기간제는 헌터, 길드가오, 캐버업, 세레스, 출소강, 소환수 매뉴얼, 스타일 있을 건 다 있고, 초인은 끝났고. 자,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. 일단 잠재력이에요. 딱히 바꿀 게 없네요. 여기서 더 바꾸고 싶다면 이제 S등급, R등급으로 올리는 것만 있겠죠? 메인펜 인챈트는 굉장히 잘했어. 그리고 닥체는 이게 짱이지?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사실 거면 빈펫들 천천히 사시는 식으로만 하시면 되겠다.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평하겠습니다. 거 왜 이 스펙 들고 정원을 안 가는 거야? 좀 가보라니까. 진짜 괜찮을 거라니까. 님 진짜 스펙 괜찮아. 너무 자신의 스펙을 의심하지 마요. 일단 제 기준 등급부터 드려야겠죠? 제 기준 등급은 R등급입니다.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 이것저것 계속 하시면서 스펙 계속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것보다 leveling이니까 leveling은 꾸준히 하시면서 하세요. 알겠죠? 그러면 여기까지예요.